자, 지금 미러전이 나오고 있죠. 자, 사미라 세라핀이 이만큼 이제 좋은 덱이란 뜻인데, 자, 과연 이게 무슨 덱이냐, 이거를 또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사미라 세라핀. 자, 일단은 처음에는 이 덱은 뭐 사미라가 들어가 있지만은 뭐 이걸로 이제 압박을 한다던가 뭐 그런 덱은 아닙니다. 네. 최대한 주문만 쓰면서 이제 스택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최대한 주문 많이 쓰면서 이 세라핀과 그 다음에 이제 광장 수호자의 비용을 줄이는 게 중요한 덱이에요. 군단 사명. 자, 지금 군단 사명으로 상대 카드 뽑았잖아요. 저 카드가 무슨 카드냐? 네, 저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저도 똑같은 카드가 딱.
주일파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주일팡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 광장 수호자라는 카드가 나오는데 이 카드가 이 덱의 핵심입니다. 네. 네, 최중요한 핵심. 이 카드의 비용을 줄이는 것으로 이 덱은 시작을 해요. 이 카드의 비용을 줄이지 못하면은 이 덱은 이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막 이런 자잘한 주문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자, 요런 거는 말이죠. 일단 굳이 사미라 냈다가 사미라가 잘리면은 좀 타격이 크거든요.
주일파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카드 버려주면서 좀 저도 드로우 좀 볼게요. 요런 식으로. 지금 이제 서로 유닛 안 내고 있죠. 유닛 내면은 잘리니까. 자, 여기서 드럼 솔로 나왔는데 드럼 솔로 조금 쓰기 애매하고, 자, 여기서 세라핀 가져오겠습니다. 자, 세라핀 가져와 주고요.
초태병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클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주일파크님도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약맛. 자, 이거 화약맛이 나오는데, 자, 이거는 저도 사미라를 낼만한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지금같이 이제 살짝 서로 좀 소강 상태일 때. 자, 내리겠습니다.
이름을 알릴 필요 있나?
이 사미라가 좀 이제 비싼 제압기 맞아주고 가면은 되게 이제 기분이 좋아요.
인상으로 충분해.
자, 요런 건 이제 상대가 마나 더 많기 때문에 패스 누르는 게 정답이 가깝고요. 자, 패스 눌러줍시다. 자, 패스 눌러주고, 자, 여기서 제가 사미라 레벨업을 볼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 한번 뭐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보는 쪽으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지금 뭐 세라핀도 있고 이 노래 돌림기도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은 레벨업은 진짜 순식간에 가능하다.
자, 이거 써주고, 자, 비용 더 줄여야 됩니다. 예, 비용이 더 줄어야지 이제 제 카드들의 그 위력이 더 늘어납니다. 네, 광장수호자 좀 비용 줄어들고 있고, 여기서 딱 스탑하면은 상대도 단검을, 근데 넥서스에 박네요. 자, 이거는 넥서스에 박히면 상관없어. 박혀도 되고. 자, 신비한 화살. 자, 요거는 말이죠, 노래 돌림기를 쓸 때입니다. 자, 여기서 좀 좋은 거 뽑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런 거 조금 애매한데? 증오의 가시. 아, 작게 애매하다. 조금 애매한데, 아니야. 오히려 좋아. 다 이게 직발 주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카드 뽑아주고, 이렇게 또 이제 비용 감소시켜주면은 딱 3이라 레벨업까지.
아름답고 잔혹해. 딱 내 스타일이.
자, 3이라 레벨업 딱 받아주면서, 자, 그 다음에 광장수호자도 지금 비용 0이 되어 있죠. 이거를 그냥 막 전개하면 됩니다. 근데 뭐랑 같이 전개하면 좋냐? 세라핀이랑 같이 전개하면 좋다. 자, 요거는 이제 패스 누르겠습니다. 아, 상대도 세라핀이 있네요. 잠깐만요. 일단은 계속 패스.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아, 이쪽도 3이라 나오네요. 예, 무리하지 말고 그냥 패스 누릅시다. 이거 어차피 이거 3이라 죽은 것 같은데. 예, 그쵸.
정말 좋은데요?
상대도 이렇게 세라핀 레벨을 보면서, 예, 들어오려고 하는데, 자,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 볼륨 올리고 가볼까?
자, 주고,
자유는 영원하리.
자, 여기서 한 방에 전개하는 각을 보겠습니다. 자, 광장수호자 내주고요. 그 다음에 세라핀 내려줄 거예요.
자운의 팬 여러분, 이제 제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자, 이게 세라핀이, 네, 이게 지금 직발로 제가 또 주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복사 두 장 하는 거 거의 확정이거든요.
부드러운 분위기에서도 해낼 수 있어.
자, 상대 그러니까 이제, 아, 세라핀 이거 살려주면 안 돼. 살려주면 틀릴 것 같으니까 뭔가 주문 쓰려는데, 네, 주문 못 쓰죠? 자, 이거 쓰겠습니다. PNMP 써주면서, 네, 광장수호자 복사한 거. 자, 계속 내릴게요. 네, 지금 저의 공격 턴이기 때문에 상대가 물론 세라핀이 있어서 굉장히 필드가 매섭다지만은 지금 이것까지 좀 걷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안전하게 위해서 상대 세라핀까지 좀 잘라주겠습니다. 자, 지금 <laughs> 상대가 체인 어떻게 올리고 있는데, 아, 근데 주문이 좀 많긴 해요. 이게 세라핀이랑 또 같이 써지면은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긴 하거든요. 네. 그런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봐야 되는데, 자, 주문 3개. 자, 올려놓고 지금 <laughs> 고민되죠? 예. 네, 고민됩니다. 지금 이게 잡을 수 있나 없나 지금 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붕괴, 이런 거 다 나오네요. 네. 상대도 3이라 딱 레벨업 시켜주면서, 예, 그렇죠.
상상도 못한 걸 보여주지.
3이란 이렇게 또 세라핀이랑 활용하면은 빠른 레벨업 보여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점을 활용한,
확실하게 보여줬지. 죄송해요, 아빠.
예, 상대 노림수는 좋았는데,
아, 노력했는데.
자, 근데 아직 저의 광장 수호자가 살아있다는 사실. 예, 이건 좀 많이 크죠? 일단 상대 3이라 잡아가지고 변수 최대한 없애고요.
저건까지 멋지게.
자, 광장 수호자. 자, 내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유, 세라핀이랑 3이라 둘 다 나왔다. 아, 오케이, GG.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자, 3이라 세라핀 승리 가져옵니다. 대회에도 이번에 많이 나왔죠. 네, 사실 저도 이 덱을 준비했었는데 저는 아쉽게도 이제 어그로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떨어졌습니다. 네. 이게 어그로한테 좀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요거는 노래 돌림기 같은 거 들고 가도 되긴 합니다. 이게 또 3이라나 세라핀을 레벨업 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제 키카드이기 때문에 이거 노래 돌림기 들고 가줄게요. 자, 여기서는 자, 패스. 처음에 뭔가를 내가 굳이 먼저 뭘 하려 할 필요가 없어. 계속 패스 찍습니다. 아, 세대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거 상대가 어떻게 하는지 볼까? 이거 단검 하나 정도만 봐가지고 그 다음에 세라핀 슬쩍 내자. 이게 상대가 제압기가 좋은 덱이 아니니까. 아이고. 아, 폭발버섯이 있네. 제압기가 안 좋은 덱인 줄 알았는데. 내 실수. 아, 파이 던지기까지 써서 잡나요? 아, 막대기까지. 아, 요거는 내가 몰랐네.
죄송해요, 아빠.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게 드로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조건 찾을 수 있어요. 네. 진짜 패가 진짜 어지간히 말린 거 아니면은 거의 무조건 찾을 수 있어서 괜찮아요. 버드. 자, 패스 한 번 더. 뱀자리로 이제 여차하면 뭐 노라 같은 거 튀어나왔을 때 잡으려고 이제 데이트한 거였는데 뭐 아쉽게도 안 나왔고. 바드. 자, 일단은 공식부터 써봅시다. 마법공학 공식부터. 자, 뱀자리 내려놓고요.
자, 수비해줍시다. 자, 수비해주고 그냥 죽지 않을 정도로만 이제 수비해주면 돼요. 예. 자, 이거 나오면은 뭐 연꽃 같은 거 써주면서 최대한 좀 데미지 줄이는 느낌으로. 예, 어차피 저는 안 죽으면 이기거든요. 안 죽으면 이기니까 데미지 최대한 줄이는 느낌으로. 자, 그 다음에 세라핀을 낼까 말까 좀 고민되는데, 안 내도 되는데, 아, 내야겠다. 이젠 진짜 안 죽겠지?
콘서트까지 며칠 안 남았네. 그래, 할 수 있어.
자, <coughs> 그래서 내주고, 이제 보통 이제 세라핀의 전성기가 오는 타이밍이 한 6턴쯤이거든요. 6턴, 7턴쯤인데, 여기서 잘하면은 이 광장수호자 막 복사쇼 같은 거 보여줄 수 있긴 한데, 아, 날카로운 시야 조금 애매한데. 주문 있는 거 그냥 다 쓸게요. 네. 주문 있는 거 다 쓰고, 어차피 다음 턴에 노래 돌림기랑 해서 또 연계 가능하니까, 네, 그걸로 최대한 연계할 생각입니다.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자, 그냥 공격 들어갈게요. 어차피 날카로운 시야 있으니까 손해 안 보거든요. 네, 상대도 뭔가 낌새가 이상하니까 수비 안 하죠. 아, 이 스키 무슨 버프를 또 뽑았나 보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또 상대가 수비 안 하는 모습. 아, 좋습니다. 상대도 잘하네요. 하지만 세라핀 레벨업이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거.
자식 못하고
아, 이거 그냥 맞아주겠습니다. 예, 이거 맞아줘도 돼요. 아, 대소동까지 나오는데, 아, 이래도 진짜 괜찮습니다.
차 한잔 하자고? 나야 좋지.
자, 일단은 드럼 솔로 쓸게요. 네, 노래 돌림기 써도 되는데, 예, 드럼 솔로로 가는 게 조금 더 안전해 보이고요.
이 박자 그대로 쭉.
예, 그 다음에 군단의 사명으로 뽑고,
정말 좋은데요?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
자, 뽑고, 그 다음에 광장 수호자를 내기 전에 리프로 한번 이제 깔끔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요.
내 연구가.
자, 이거 상대 공격 들어오겠죠? 자, 이거 맞아주겠습니다. 맞아주고, 자, 광장 수호자 내리고, 그 다음에 반복 개선으로 얘를 복사하는 거예요. 세라핀 있기 때문에 두 마리 복사가 되겠죠? 그럼 두 마리 다 내려요. 자, 다 내려주고, 아, 상대 입장에서는 정말 절망적인 필드죠. 네, 분명히 바드가 일방적으로 때리는 그런 구도였는데 순식간에 구도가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아주 무섭죠. 그쵸?
저 아래는 어떤 놀라운 발견이 날 기다릴까?
예, 이번에도 역시 세라핀은, 예, 아주 <laughs> 예, 좀 그렇네요. 자, 노래 돌림기 써주면서 공격 들어가주면 좋습니다. 왜냐면 노래 돌림기에 그 버프기 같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거, 그래서 뭐 요런 거랑 이제 또 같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바로 들어가 줄게요.
원곡도 좋긴 한데 리믹스는 들어봤어?
들어가면서 뭐 상대가 이제 주문을 쓴다? 그럼 이제 뭐 멈춰라나 뭐 이런 걸로 막아주면 되는 거고요. 뭐 촉수 이런 것도 굉장히 네, 좋죠. 아, 이제 광장수호자가 안돼, 얘가 좀 <laughs> 지금만 보면 좀 너프를 해야 되는 그런 덱처럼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아, 광장수호자 코스트 한 12 정도? <laughs> 모르겠네요. 이거 어떻게 너프하는 게 제일 좋을지. 근데 일단 지금은 얘가 거의 메타 최상위 포식자이기 때문에 뭔가 또 너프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죠. 지금 이 애매한 덱들은 다 얘한테 지금 완전 박살이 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서, 예. 자, 또 자, 카드 또 <laughs> 들어가지고, 아, 지금, 예, 카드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예. 지금 저는 패가 지금 빵빵한데 상대는 이제 패가 없습니다. 예. 다음 공격에 저를 끝내지 못하면은 상대가 좀 많이 말릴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아, 근데 대회에서 이제 <laughs> 아마 사미라 세라핀이 제일 점유율 높았을걸요? 저희가 대회 준비할 때도 얘가 제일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이 친구를 많이 쓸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 실제로 많이 들고 오시더라고요. 예. 제가 그래서 일부러 강의 방송 미리 안 찍었습니다. 만약에 찍었다가 사람들이 이거 개사기인데 싶어가지고 그냥 다 이거 할까봐, 예, 저희도 <laughs> 예, 조금 저도 좀 밀었거든요. 예, 망령개는 좀 힘들다. 예, 망령개는 힘들다. 이게 주문만 쓰면 되는 덱이랑 망령개는 조금 차이가 많이 크다. 예. 아니야, 결승전 제101님 드분 사이온이었어. 이건 드분 사이온 덱에서는 못 써요. 지역이 필트 녹두스를 겹치기 때문에. 상대가 나간 것 같죠? 예. 자, 깔끔하게 다음 턴 이제 때리면서 손을 가져오겠습니다. 예, 빨리 빨리 끝내주는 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돌이 맞는 것 같아.
편한 시 다 같이 불러요.
자, 빠르게 끝내주겠습니다. 이거 상대가 갑자기 중간에 돌아온다고 해도 이게 3이라가 또 있기 때문에 연속 공격으로 끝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주문을 두 번 사용하는 메커니즘이 좀 사기야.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오케이, GG. 아주 강한 덱입니다. 예, 카운터가 많이 없어요. 예. 네네.
아크샨 우디르? 아, 잠깐만, 아크샨 우디르 조금 빡센데. 자, 이거는 드럼 솔로 같은 거 가져가기보다는 약간 좀 초반에 좀 번카드? 좀 아크샨 같은 거 좀 저지할 수 있는 번카드 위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가 좀 빡세게 들어오면 또 좀 위험하니까. 자, 넘어가지고요. 그러니까 화살이 베스트인데 화살이 없어가지고. 자, 3이랑 2탄은 칼같이 낼 필요가 없어요. 뭐야, 비밀 수호자가 있네. 자, 공식을 쓰겠습니다. 오케이, 3이랑 세라핀 다 찾았고, 자, 이러면은 빠르게 광장 수호자만 돌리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고급 정보도 그냥 과감하게 쓰는 거예요. 왜냐, 흐름 발동시켜가지고 다음 턴 드럼 솔로로 또 다시 패를 겁나 땡기기 위해서죠. 아, 잠깐만. 아니야, 이건 좀 위험하다. 패스 한번 할게요, 여기서. 상대가 mana 더 많기 때문에 상대가 먼저 해야 된단 말이야.
이 시간대에서라면 이케시아를 구할 수 있겠어.
여기서 이렇게 3일을 내리는 게 맞겠다. 자, 여기서 라종 해주고요. 왜냐면 상대가 mana 더 많으니까 이렇게 또 mana 손해 누적시키면서, 네.
방해하지 마라.
어이씨, 뭐야, 루시안이 나왔네? 이게 바로 튀어나온다고? 잠깐만. 아, 너무 빠꾸 없이 튀어나오셔가지고 좀 당황스럽는데. 자, 이건 발끝 회전으로 그래도 루시안 기절시키는 거 성의 정도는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메틸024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맷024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천부적 재능 넥서스 피해 입히면서 그다음 발끝 회전 사용해주면은, 자, 이렇게 또 다시 효율 좋게 상대 공격 막아낼 수 있죠.
분명 되돌릴 수 있어.
자, 막아주고, 자, 이것도 그냥 버려줄게요. 자, 이거 버려주고 3장만 더 쓰면 되는데, 자, 세라핀 내려주고요.
콘서트까지 며칠 안 남았네. 그래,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단검을 사용해줄게요. 네, 단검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발열광선까지 쓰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 자, 이러면은 이제 또 3일을 레벨업 하고요.
너는 참지 마. 나도 안 참을 거니까.
설령 루시안 잡지 못해도 괜찮다. 3일을 레벨업 봤으니까. 상대 면제부로 빠져나가는데요. 네. 네, 면제부로 빠져나가는데, 사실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손해죠. <laughs> 상대 입장에선. 근데 이거 루시안이 만약에 면제부 바꿔 들었으면 좀 진짜 무서웠을 것 같은데, 굉장히 잘 뺐다. 예. 자, 요거는 깨어있는 모래 좀 사용해 주고요.
이게 살짝 아쉬운 게 뜨거운 붕괴까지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쓰면 되겠다. 자, 뜨거운 붕괴 쓰면서 일단 레벨을 받아줄게요.
정말 좋은데요? 제대로 놀아볼까요?
자, 레벨을 받아주고, 자, 2장 내려주고, 자, 광전수 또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3이라는 굳이 공격을 안 가도 돼요. 예. 굳이 가지 않아도 괜찮다. 아, 상대 멧돼지 사용해주면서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3이란만큼은 이제 못 들어오게 하려는 건데, 자, 그러면 3이라 공격 가지 말고 이렇게만 가주겠습니다.
위험하다니까.
예. 상대가 공격 들어오는 거 이렇게 막아주고요. 근데 결집 받았는데, 근데 결집 받은 거 그냥 광장 수호자로 막으면 되거든요.
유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상대도 못 들어오죠. <laughs> 들어오면은 막히는 거 아니까. 들어올 수가 없어. 하지만 들어와야 돼. 자, 그럼 저는 이렇게 루시안 잡아주면서 마지막 변수까지도 이제 차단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드럼 솔로 써주면서 자, 새로운 자, 광장 소자 내려주고요.
만점 아니야?
<laughs> 또 공격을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상대가 우디를 내는데, 자, 이거 전부 다 공격할게요.
볼륨 올리고 가볼까?
자, 이거는 제가 군단 사명이랑 3일의 전력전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잘못 썼다. 아이고 잘못 썼네. 원래는 이제 공격력 5로 증가시켜가지고 3일의 공격력 올리고 나 전력전을 끝내려 했거든요. 근데 살짝 계산이 꼬여가지고 네,
눈 깜빡하면 놓칠걸?
꼬여가지고 천부자 재능으로 약간 좀 마무리하는 각이 나왔네요. 살짝 <laughs> 네, 오히려 딱댐이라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앵콜 무대도 문제 없다고.